와인 애호가 여러분, 오늘은 와인과 절대 함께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와인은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적절한 음식과 페어링될 때 더욱 빛을 발합니다. 하지만 일부 음식들은 와인의 풍미를 완전히 망쳐버릴 수 있죠. 자, 그럼 와인과 궁합이 최악인 열 가지 음식을 알아볼까요? 일. 초콜릿. 초콜릿은 달콤하고 부드러운 디저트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와인과 함께 먹으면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초콜릿의 강한 단맛과 지방 함량이 와인의 섬세한 맛을 압도해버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레드와인과 초콜릿의 조합은 최악입니다. 레드와인에 함유된 탄닌 성분이 초콜릿의 단맛과 만나면 쓴맛이 극대화되어 불쾌한 맛을 만들어냅니다. 화이트 와인 역시 초콜릿과 궁합이 좋지 않습니다. 초콜릿의 진한 맛이 화이트 와인의 상쾌한 풍미를 완전히 가려버리죠. 만약 꼭 와인과 초콜릿을 함께 즐기고 싶다면 매우 달지 않은 다크 초콜릿과 포트 와인의 조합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매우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합니다. 이. 아스파라거스. 아스파라거스는 건강에 좋은 채소지만 와인과는 궁합이 좋지 않습니다. 아스파라거스에 함유된 특유의 화학물질이 와인의 맛을 변질시키기 때문입니다. 이 물질은 와인을 마실 때 금속성 맛을 느끼게 만들어 와인 본연의 맛을 완전히 망쳐버립니다. 특히 화이트 와인과 아스파라거스의 조합은 최악입니다. 아스파라거스의 강한 향과 맛이 화이트 와인의 섬세한 풍미를 완전히 덮어버리죠. 레드와인 역시 아스파라거스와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아스파라거스의 쓴맛이 레드와인의 탄닌과 만나면 더욱 강렬한 쓴맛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삼. 식초 기반의 드레싱을 사용한 샐러드. 샐러드는 건강한 식단의 중요한 부분이지만 식초 기반의 드레싱을 사용한 샐러드는 와인과 함께 먹기에 부적합합니다. 식초의 강한 산미가 와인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와인을 싱겁게 만들어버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레드와인과 식초 드레싱 샐러드의 조합은 피해야 합니다. 레드와인의 풍부한 맛과 향이 식초의 강한 신맛에 의해 완전히 가려져 버리죠. 화이트 와인 역시 식초 드레싱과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식초의 산미가 화이트 와인의 신선한 맛을 무디게 만들어버립니다. 대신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을 베이스로 한 드레싱을 사용한 샐러드가 와인과 더 잘 어울립니다. 이런 드레싱은 와인의 맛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샐러드에 충분한 풍미를 더해줍니다. 사. 매운 음식. 매운 음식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지만 와인과는 궁합이 좋지 않습니다. 매운맛이 혀의 미각을 둔하게 만들어 와인의 섬세한 풍미를 제대로 느끼지 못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탄닌이 강한 레드와인과 매운 음식의 조합은 최악입니다. 매운맛이 와인의 탄닌을 더욱 쓰고 거칠게 느껴지게 만들어 와인의 부드러움을 완전히 없애버립니다. 화이트 와인 역시 매운 음식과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매운맛이 화이트 와인의 과일향과 산미를 압도해버리죠. 만약 매운 음식을 즐기면서 와인을 마시고 싶다면 약간의 단맛이 있는 리슬링이나 게비르츠트라미너 같은 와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와인들은 매운맛을 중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 마늘이나 양파가 많이 들어간 음식. 마늘과 양파는 요리에 풍미를 더해주는 중요한 재료지만 와인과 함께 먹기에는 부적합합니다. 마늘과 양파의 강한 향이 와인의 향을 완전히 덮어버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섬세한 화이트 와인과 마늘, 양파가 많이 들어간 음식의 조합은 피해야 합니다. 마늘과 양파의 강렬한 향이 화이트 와인의 과일향과 꽃향을 완전히 가려버리죠. 레드와인 역시 마늘, 양파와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이들의 강한 맛이 레드와인의 복잡한 풍미를 단순화시켜버립니다. 만약 마늘이나 양파가 들어간 요리와 와인을 함께 즐기고 싶다면 마늘과 양파의 양을 줄이고 로스팅이나 콩피 같은 조리법을 사용해 향을 부드럽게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육. 식초 절임 음식. 식초 절임 음식, 예를 들어 피클이나 김치 같은 음식들은 와인과 궁합이 좋지 않습니다. 식초의 강한 산미가 와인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와인을 싱겁게 만들어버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레드와인과 식초 절임 음식의 조합은 최악입니다. 식초의 강한 신맛이 레드와인의 과일향과 탄닌을 완전히 가려버리죠. 화이트 와인 역시 식초 절임 음식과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식초의 산미가 화이트 와인의 신선한 맛을 무디게 만들어버립니다. 만약 꼭 와인과 함께 절임 음식을 즐기고 싶다면 식초 대신 소금이나 허브로 절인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와인의 맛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풍부한 맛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칠. 강한 치즈. 치즈와 와인은 종종 좋은 궁합을 이루지만 너무 강한 치즈는 와인과 함께 먹기에 부적합합니다. 강한 치즈의 진한 맛과 향이 와인의 섬세한 풍미를 완전히 압도해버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블루치즈나 고르곤졸라 같은 강한 치즈와 섬세한 화이트 와인의 조합은 피해야 합니다. 치즈의 강렬한 맛이 화이트 와인의 과일향과 산미를 완전히 가려버리죠. 레드와인 역시 강한 치즈와 잘 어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치즈의 강한 맛이 레드와인의 복잡한 풍미를 단순화시켜버립니다. 대신 부드러운 치즈, 예를 들어 브리나 카망베르 같은 치즈가 와인과 더 잘 어울립니다. 이런 치즈들은 와인의 맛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풍부한 맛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팔. 생선회. 생선회는 맛있는 요리지만 와인과 함께 먹기에는 부적합합니다. 생선의 비린 맛과 와인의 탄닌이 만나면 불쾌한 금속성 맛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특히 레드와인과 생선회의 조합은 최악입니다. 레드와인의 탄닌이 생선의 비린 맛을 더욱 강조해 불쾌한 맛을 만들어내죠. 화이트 와인은 생선회와 조금 더 잘 어울릴 수 있지만 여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너무 산미가 강한 화이트 와인은 생선의 맛을 무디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만약 꼭 와인과 함께 생선을 즐기고 싶다면 구운 생선이나 조리된 생선 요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요리들은 와인과 더 잘 어울리며 특히 산미가 적당한 화이트 와인과 잘 페어링됩니다. 구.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은 맛있는 디저트지만 와인과 함께 먹기에는 최악의 선택입니다. 아이스크림의 차가운 온도와 높은 지방 함량이 와인의 맛을 완전히 무디게 만들어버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레드와인과 아이스크림의 조합은 피해야 합니다. 차가운 아이스크림이 입안의 온도를 낮춰 레드와인의 풍부한 맛과 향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게 만들죠. 화이트 와인 역시 아이스크림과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아이스크림의 크리미한 질감이 화이트 와인의 신선한 맛을 가려버립니다. 만약 꼭 와인과 함께 달콤한 디저트를 즐기고 싶다면 과일 타르트나 치즈케이크 같은 상온의 디저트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디저트들은 와인과 더 잘 어울리며 특히 디저트 와인과 좋은 페어링을 이룹니다. 십. 커피. 커피는 많은 사람들이 식사 후에 즐기는 음료지만 와인과 함께 마시기에는 부적합합니다. 커피의 강한 맛과 향이 와인의 섬세한 풍미를 완전히 압도해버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에스프레소나 강한 아메리카노와 와인의 조합은 최악입니다. 커피의 강렬한 맛이 와인의 모든 풍미를 가려버리죠. 레드와인이든 화이트 와인이든 상관없이 커피와 함께 마시면 와인 본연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없습니다. 만약 식사 후에 와인과 커피를 모두 즐기고 싶다면 와인을 먼저 마시고 충분한 시간이 지난 후에 커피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각각의 음료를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와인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열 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음식들을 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와인과 음식의 조화로운 페어링을 즐기는 것입니다. 와인과 음식의 페어링은 단순히 규칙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취향과 경험에 따라 다양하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조합이 놀라운 맛의 경험을 선사할 수도 있죠. 따라서 다양한 조합을 시도해보고 자신만의 페어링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와인을 더욱 풍부하게 즐기기 위한 몇 가지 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지역 음식과 지역 와인의 조합을 시도해보세요. 같은 지역에서 나온 음식과 와인은 대체로 잘 어울립니다. 예를 들어 이탈리아 요리와 이탈리아 와인의 조합은 실패할 확률이 낮습니다. 이. 음식의 주재료뿐만 아니라 소스나 조리법도 고려하세요. 예를 들어 생선이라도 버터 소스를 곁들인 생선은 가벼운 레드와인과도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삼. 와인의 바디감과 음식의 무게감을 맞춰보세요. 가벼운 음식에는 가벼운 와인을, 무거운 음식에는 풍부한 바디감의 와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와인의 온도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레드 와인은 보통 실온 약 십팔 도에서 화이트 와인은 차갑게 약 십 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와인의 온도에 따라 맛과 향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 디캔팅을 활용해 보세요. 특히 오래된 레드 와인의 경우 디캔팅을 통해 와인이 숨을 쉬게 해주면 더욱 풍부한 맛과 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육. 와인 글라스의 중요성을 인식하세요. 적절한 와인 글라스를 사용하면 와인의 향과 맛을 더욱 잘 느낄 수 있습니다. 레드 와인용, 화이트 와인용, 스파클링 와인용 글라스가 각각 다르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칠. 와인을 음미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와인의 색깔, 향, 맛을 천천히 음미하면서 마시면 더욱 풍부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팔. 다양한 와인을 시도해보세요. 자주 마시는 와인 외에도 다양한 종류의 와인을 경험해보면 와인에 대한 이해와 감상 능력이 높아집니다. 구. 와인 tasting 이벤트나 와이너리 투어에 참여해보세요. 전문가의 설명을 들으며 다양한 와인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십. 와인에 대한 지식을 쌓아가세요. 와인의 역사, 제조 과정, 다양한 품종에 대해 공부하면 와인을 더욱 깊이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와인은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문화이자 예술입니다. 와인을 통해 그 지역의 역사, 기후, 토양, 그리고 와인 메이커의 철학까지 느낄 수 있죠. 따라서 와인을 즐기는 과정은 단순히 맛있는 음료를 마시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와인의 세계는 끝없이 넓고 깊습니다. 처음에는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조금씩 경험을 쌓아가다 보면 와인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될 것입니다. 때로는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하겠지만 그 과정 자체가 와인을 즐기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와인을 즐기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취향을 발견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남들이 좋다고 하는 와인이 꼭 나에게도 좋은 것은 아닙니다. 자신만의 취향을 발견하고 그에 맞는 와인과 음식의 조합을 찾아가는 과정을 즐기세요. 마지막으로 와인은 혼자 마시는 것보다 여럿이 함께 나누어 마실 때 더욱 맛있어집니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 와인을 나누며 대화를 나누고 추억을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와인이 주는 가장 큰 선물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와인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 그리고 와인을 더욱 풍부하게 즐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정보들이 여러분의 와인 경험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와인의 세계로 떠나는 여러분의 여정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와인 사랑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흥미진진한 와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